고장난 LG 울트라북을 번장에서 구매했습니다. 4만원 주고요. 판매자가 SSD와 메모리 어댑터 그딴 건 없고 그냥 전원 불량이라고 하길래 바로 점검 시작! 기본적인 쇼트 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테스터기를 저항이나 다이오드 모드 중에 그냥 네가 꼴리는 모드로 설정하고 플러스 빨간 봉과 마이너스 검은 봉을 연결하면 저항이 없는 상태인 쇼트 값이 나오는데 나도 잘 몰라. 플러스가 흐르는 코일과 아답터 19V를 메인 회로에 연결해주는 플러스 저항을 앞뒤로 쑤셔보다가 쇼트를 발견! 19V 회로에 연결된 캐패시터에서 쇼트가 발생해 켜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쇼트가 발생한 캐패시터를 제거하기 위해 무적의 380도로 캐패시터를 제거! 캐패시터를 붙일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붙이는 게 더 개꿀 수리로 보일 것 같아 전원 버튼을 눌러봤는데 나이스! 날먹은 아니잖아.